네, 안녕하세요. 자연난원입니다. 오늘은 11월 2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말 화려한 개체들로 총 7개체 준비를 하였습니다. 1번 극황중투입니다. 배양 상태 정말 좋은 중투 개체입니다. 녹과 항해 대비도 정말 좋고 삭 상태 정말 깔끔한 품종입니다. 2번 의령 서호반입니다. 홍화반이 잘 들은 개체입니다. 3번 황산반입니다. 이 끝으로 이렇게 3번 황산반 무늬가 든 품종입니다. 4번 서반입니다. 정말 화사한 서반 개체입니다. 5번 백중투 제왕입니다. 모쪽에 이렇게 중투 무늬가 정말 잘 들어있는 품종입니다. 신화도 두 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6번 입변 맑은 서입니다. 정말 맑디 맑습니다. 색이 아주 화사한 개체입니다. 엽성도 정말 좋습니다. 7번 단엽 산반호입니다. 삭상태 정말 좋고 이렇게 신화가 중투 무늬로 터진 정말 특이한 품종입니다. 입장 이렇게 중투 무늬가 발색이 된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네, 뿌리 영상입니다. 1번 극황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양호합니다. 길이도 길고 아주 깨끗한 뿌리입니다. 뿌리 굵기도 굵고 정말 좋습니다. 새뿌리 또한 잘 내리고 있습니다. 신화도 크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보이시는 그대로 정말 좋습니다. 1번 극황중투 뿌리였습니다. 뿌리 깨끗합니다. 2번 의령 서호반 뿌리입니다. 끝 데미지 없이 정말 훌륭한 중투 개체입니다. 무늬 발색이 너무나 좋습니다. 뿌리도 정말 좋고 1번 극황중투 뿌리였습니다. 정말 화려한 중투 개체입니다. 2번 의령 서호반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양호합니다. 가닥수도 정말 많고 생장점 또한 잘 살아있는 뿌리입니다. 뿌리 굵기도 정말 굵습니다.
이 끝으로 홍화반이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2번 의령 서호반 뿌리였습니다. 뿌리는 정말 좋습니다. 3번 황산반 뿌리입니다. 이 끝으로 거의 다 이렇게 황산반 무늬가 잘 들어있는 개체고 뿌리도 너무 좋습니다. 뿌리 아주 깨끗합니다. 뿌리 가닥수도 적당하고 뿌리 정말 깨끗하고 좋습니다. 3번 황산반 뿌리였습니다. 뿌리 정말 양호합니다. 4번 서반 뿌리입니다. 정말 깨끗한 서반 개체입니다. 무늬발색도 잘 들었고 아주 깨끗한 품종입니다. 작이 상당히 깔끔한 품종입니다. 뿌리 상태 또한 정말 좋습니다. 촉수 두 촉인데 뿌리 가닥수도 굉장히 많고 굵기도 거의 우동 뿌리입니다. 굉장히 뿌리 굵고 깨끗합니다. 끝까지 이렇게 뿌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4번 서반 뿌리였습니다. 보이시는 그대로 정말 깨끗한 뿌리입니다. 5번 백중투 제왕 뿌리입니다. 무촉으로 중투무늬가 정말 잘 들은 개체로 뿌리 상태 또한 굉장히 양호합니다. 촉수 한 촉에 신화가 두 개나 올라오고 있고 뿌리가 가닥수도 정말 많고 생장점 또한 다 잘 살아 있습니다. 배양 상태 정말 좋은 개체입니다. 굵기도 굵고 뿌리는 너무 좋습니다. 네, 5번 제왕 뿌리였습니다. 뿌리는 요 보이시는 그대로 아주 좋습니다. 6번 입변 맑은 서 뿌리입니다. 뿌리 닭발 뿌리처럼 생겼고 이렇게 전진 쪽으로 해서 뿌리 깨끗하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뿌리 상태는 양호합니다. 길이도 길고. 6번 맑은 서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는 양호합니다. 7번 단엽 산반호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전반적으로 굉장히 양호합니다. 뿌리 보시는 그대로 깨끗합니다. 신화 또한 두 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가 이렇게 중투로 터진 개체입니다. 정말 특이한 품종입니다. 작 상태 또한 정말 좋은 품종입니다. 7번 단엽 산반호 뿌리였습니다.
1번 극황중투입니다. 명찰에도 극황중투라고 쓰여 있고 잎끝 데미지 하나 없이 정말 배양 상태 좋은 개체입니다. 잎장도 잎끝도 데미지 없이 정말 깔끔합니다. 녹과 항해 대비도 너무 좋습니다. 잎끝까지 이렇게 무늬가 정말 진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신화도 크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목대도 상당히 굵고 엽성 또한 정말 좋습니다. 엽성도 굉장히 좋은 품종입니다. 네, 모든 촉이 무늬 발색이 고루고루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잎장마다 정말 색대비 또렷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정말 화려한 중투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3촉에 신화 하나 있습니다. 잎길이 24에 잎폭은 가장 넓은 게 1cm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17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정말 화려한 극황색의 중투 촉수 늘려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무늬 발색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2번 의령 서호반입니다. 의령에서 산채된 개체를 지금껏 키워온 품종으로 잎장마다 홍화반의 무늬를 발색시키는 품종입니다. 이렇게 잎장마다 홍화반 무늬를 발색시키는 개체로 잎끝에 살짝 데미지는 있지만은 요거 몇 잎장만 그렇고 전반적으로는 배양 상태 정말 좋습니다. 깔끔한 작입니다. 촉수도 많고 꽃 미개화주로 예쁜 꽃도 기대해 볼 만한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6촉입니다. 잎길이 15에 잎폭은 0.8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깔끔한 서호반 개체입니다. 3번 황산반입니다. 황산반 무늬가 거의 전잎장에 다 들어있는 품종으로 모촉도 황산반 무늬가 소멸 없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모촉, 전진촉 할 것 없이 이렇게 황산반 무늬가 고루고루 잘 들어있습니다. 모촉에 살짝에 그리고 반점은 있긴 하지만은 다른 촉들은 데미지 없이 상태 정말 깔끔합니다. 깨끗합니다. 다른 거는.
잎 끝으로 이렇게 무늬 발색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전진촉으로도 황산반 무늬가 서서히 발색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꽃 미개화주로 예쁜 꽃도 기대가 되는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5촉이고 잎길이 14에 잎폭은 0.8까지 나옵니다. 황산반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깔끔한 황산반 개체 저렴하게 가져가셔서 예쁘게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4번 서반입니다. 입엽성의 엽성도 정말 좋고 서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발색되는 개체입니다. 모쪽에는 잎끝으로 이렇게 살짝의 데미지가 있긴 하지만 전진촉이 정말 아주 깨끗합니다. 요 두 개 잎장 이렇게 잎끝 잘린 데미지 있습니다. 전진촉이 데미지 없이 작상태 정말 깔끔합니다. 무늬도 정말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아주 화사한 서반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2촉입니다. 잎길이 20에 잎폭은 0.9까지 나옵니다. 이렇게 가격은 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5번 백중투 제왕입니다. 모촉의 무늬가 너무나 화려하게 들은 개체입니다. 모촉이 이렇게 기부부터 백중투 무늬가 정말 잘 들어 있습니다. 이 끝까지도. 이쪽도 보시면은 무늬 발색이 아주 잘 된 개체입니다. 신화도 두 촉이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 한쪽에는 조금 데미지가 있긴 하지만 다른 한쪽은 신화 깨끗합니다. 엽성도 정말 좋은 개체입니다. 엽성 정말 좋습니다. 촉수는 총 한 촉이고 신화 두 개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 한쪽은 조금의 데미지가 있습니다. 잎길이 12에 잎폭은 가장 넓은 게 1cm까지 나옵니다. 무늬 발색이 정말 잘된 백중투 제왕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종자목으로 저렴하게 가져가셔서 예쁘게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6번 입변 맑은 서입니다. 곱게 쭉쭉 뻗은 정말 입변의 맑은 서로 신화가 정말 예쁘게 올라오고 있는 개체입니다. 신화가 정말 화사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질소 성분 없는 비료질로 배양하면 더욱더 화려한 품종으로 만들 수 있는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9촉입니다. 잎길이 20에 잎폭은 0.6까지 나옵니다. 엽성 정말 좋은 맑은 서 가격은 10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전진촉이 정말 화사합니다. 7번 단엽 산반호입니다. 라사지 없는 단엽 개체입니다. 모촉이 이렇게 보시면은 중화포로 전부 무늬 발전이 되어 있는 개체입니다. 모촉 보시면은 이렇게 중화포로 무늬가 발전이 되어 있습니다. 올 신화촉이 중투로 정말 화려하게 발전이 된 개체입니다. 신화촉이 보시면은 정말 화려한 중투 무늬가 정말 화려하게 중투 무늬로 나왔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수는 정 8촉에 신화 2개 있습니다. 잎길이 10에 잎폭은 0.5까지 나옵니다. 요거 잎 끝에 살짝 잘린 데미지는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정말 훌륭합니다. 특히나 모촉이나 전진촉으로 무늬가 들은 정말 특이한 품종입니다. 전진촉 무늬 발색이 아주 화려합니다. 이렇게 둘 다 중투로 터졌습니다. 가격은 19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종자성이 정말 좋은 품종입니다. 네, 오늘도 자연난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